한 남자가 있다.
그는 조용히 택배 상자를 포장한다. 박스 안에는 반짝이는 아이폰이 들어있어야 했다. 하지만 없었다. 안에 든 건 단돈 삼십 센트짜리 알루미늄 캔 조각이었다. 그는 박스를 조심스레 닫고 애플로 보낸다. 이 아이폰이 고장났어요. 그 말 한마디면 천 달러가 입금된다. 그는 웃지 않았다. 아무런 감정도 없었다. 이건 비즈니스였다. 뉴저지의 허름한 아파트, 스물네 살의 대학생 케빈은 매일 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아이폰 껍데기를 주문했다. 기판도 배터리도 칩도 없는 공허한 플라스틱 껍데기. 그는 이 조각들을 예술작품처럼 다듬었다. 택배 스티커를 붙이고 시리얼 넘버를 조작하고 포장 테이프까지 원래 애플 제품처럼 똑같이 복제했다. 애플은 반응하지 않았다. 검수도 하지 않았다. 리펍 프로그램은 자동이었다. 그는 매주 스무 개의 박스를 보냈고 애플은 스무 개의 새 아이폰을 그에게 보내줬다. 그는 받은 아이폰을 바로 팔았다. 이베이, 크레이글리스트, 심지어 학교 커뮤니티까지. 정품 미개봉 아이폰, 시리얼 인증 가능, 칠백구십구 달러에 드림. 그는 하루에 두 번만 숨을 쉬듯 이 작업을 반복했다. 그리고 석 달 만에 그의 계좌에는 구십만 달러가 찍혀 있었다. 끝난 줄 알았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